한번 해봅시다. 뭐야, 개쉽잖아. 태양. 어? 아, 오케이. 이런 느낌? 이게 뭐임? <laughs>
잖아 잘 맞추겠네 크크.
미적분. <laughs> 나 이거 뭔지 몰라. <laughs> 시계. 아이, 개같은. 이게 어떻게 정각이야?
금방 끝나겠는걸?
아니 이거를 5시 정각 그 말이 아니라 이걸 누가 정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맞추?
능지 수준 크크.
이거를 그냥 시계라고 맞추지.
막걸리 마셔서 그런가 나.
1 더하기 1은 3 더하기.
혀가 길다 크크크.
문제 개짜쳐. 지 멋대로네 그냥. KTX 열차. <laughs> 지 뿡대로네 이거.
너 뭐 넌센스 퀴즈임?
빨간색.
크.
아이, 개같은. 아이, 뭔 진홍색이야.
타비한테 1,000원 펀.
아, 이거 뭔데? 이게 뭔데?
타비야.
이걸 뭐라 해야 될까? 창의력? 거짓?
이거 혹시 능지를 우리가 테스트하는 거임?
귀요미? 1 더하기 1은 2. 오! 2 맞아! 이거 왜 넣은 거임? 개 같은 거? 전투기. 비행기? 야, 이게 어떻게 비행기. 아니, 비행기는 맞나? 아니 <laughs> 잠깐만, 이거 왜? 2시 50분? <laughs> 아니, 10시 15분.
너 출제자 능지가 스트임?
10시 15분인가?
이거 만든 쉐일바나 밥 말아주셨네.
자명종. 자명종. 아이, 이거 10시 10분, 10분. 아, 시원해.
시계 문제 나올 때마다 앞이 까마득해진다.
아, 다홍색?
2단계 스텔라이브의 브레인.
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. <laughs> 아니, 71%.
번호네.
아니, 존나 욕밖에 없는데? 너무 무서워요.
댓글이.
너무 무서워요. 다른 것도 뭐 있을까?